플러그인은 다 설치하셨죠? 예, 어, 보신 것처럼 어, Max에서 어, 서페에서 이렇게 재질을 입히고 바로 실시간으로 Max에서 이렇게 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V-Ray 재질로 제가 불러온 건데, 음, 자, 이것도 예를 들어서 서페에서요. 얘를 끄면 이제 이런 재질이 보이죠. 그죠? 그럼 다시 여기서 요 아이콘 클릭하시고 어, send, send current 클릭하신 다음에 바로 끄세요. 어, 컴퓨터마다 다르겠지만은 제 경우는 이걸 켜놓으면은 서페가 꺼져버리, 이 응답 없음 이렇게 나와버립니다. 계속 켜놓으면. 그러니까 일이 끝났으면은 어, 팝업 화면을 바로 끄시는 게 제가 보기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여기서 오른 버튼 Assign Material to Selection 한 다음에 다시 렌더링 누르, 버튼 누르면 실시간으로, 그죠? 이렇게 바뀌죠? 예, 서페에서 작업한 게 바로 들어옵니다. 요, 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재질이 object가 layer가 하나만 있는 게, 어, layer라고 하면 안 되겠네. 어, 텍스처 세팅이 여기 이렇게 지금은 어, 이렇게 하나만 있지만은 이것도 여러 개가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것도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예. 요거는 제가 어, 해당 플러그인 만든 사이트의 유튜브 강의를 보고 제가 이건 한 겁니다. 근데 이제 다음에 할 강의는 제가 거기서 끝나요. 없어요. 예. 자, 요거 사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다 꺼버리죠. 예. 그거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제 제가 했는데 Max를 그냥 한, 켠 상태에서 계속 뭐가 에러가 났는데 끄지 않고 계속 하니까 그 에러가 계속 지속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자, Max를 실행할게요. 아, 서페도 실행해야 되겠죠? 네, 서페도 실행합니다. 간단하게 주전자 가지고 할게요. 주전자를 한 삼십, 사십오, 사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segment는 십 정도 놓습니다. 에프 포 눌러서 wireframe 모드에서요. 어, editable poly로 바꿉니다. 예, Rhizome 유브이로 보낼 거예요. Rhizome 유브이에서는 간단하게, 예, 뭐 이것저것 할 거 없이 보내고 F 누르셔서 full 화면으로 보이게 한 다음에 에프 포 island 모드죠. 예, 컨트롤 A 눌러서 다 선택하고 요 밑에 가시면 예, 요 박스 모양 선택한 다음에 unfold 해서 예, pack, fit 하십니다. 그럼 이렇게 예, 재질이 unwrap이 돼요. 그죠? 어, 보시면 음, 이렇게 예, 깔끔하게 됐습니다. 컨트롤 S 누르셔서 다시 Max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어, Rhizome 유브이 돼 있죠? 요거 예, 다시 예, editable poly로 바꾸시고 파일, Export, Export Selected 하신 다음에 저는 어, 주전자로 save 하겠습니다. Yes 누르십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지난번 설치됐던 요 좀 이미지를 좀 바, 바꿨습니다. 예, 스크립트 요 화면 있죠? 얘를 클릭하신 다음에 Start Listening 하신 다음에 예, 이제 꺼주셔도 돼요. 얘는 예, 켜놓을 필요 없습니다. 예, 서페로 돌아가겠습니다.
아까 export 했던 주전자를 불러야 되겠죠. New 해서 select 주전자, 오케이. 자, Control Shift B 누르셔가지고 베이킹 작업을 합니다. 아이디만 빼고, 자, Bake Selected Textures 해서 베이킹 작업을 합니다. 오케이. 해서 음, 간단하게 재질을 한번 예, 크롬 집어넣고 좀 가벼운 걸로 들을까요? 예, 본 브론즈, 예, 이렇게 해서 어, layer에서 자리를 바꾸죠. 예, 이렇게. 그리고 Smart Mask에서 Smart Mask에서 예, 요거 dust surface를 한번 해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Mask Editor, Mask Builder, 예, 뭐 Editor Builder, 뭐 여러 contrast 좀 올려주고 이, 어, 내려 올려서 좀 선명하게 해주고 레벨 좀 올려서 예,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이렇게 바, 바꿔주게 되겠습니다. 그런지를 위치를 바꾸거나 뭐 크기를 이렇게 해서 예, 이런 식으로 작업합니다. 그리고 하나만 재질 하나만 간단하게 더 입힐게요. Smart Materials에서 음, 초창기에 우리가 신기해서 자주 썼던 예, 요 재질 있죠? 얘를 하나 올리고 얘는 일단 끕니다. 얘를 보내볼게요. 여기 보시면 아이콘 보이시죠? 예, 플러그인이 설치되어 있어야 보입니다. 이 강의부터 보고 어 나는 없어요 이러면 안 돼요. 밑에 강의 뭐 뭐라. 자, 여기서 이 핀은 뭐냐면 핀을 딱 꽂아 놓으면은 이 맨 어디를 가나 항상 팝업 창 위로 뜹니다. 그래서 얘는 어, unpin 하든지 핀 하시든지 알아서 하시고요. Select Path에서 어, 저는 임시로 예, 폴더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 폴더가 어딨냐면은 데이터에 sub 이 폴더입니다. 이렇게 예. 폴더 선택해서 이렇게 데이터에 sub, 어, 블렌더가 아니죠. 쓰리디에스 Max. 그리고 어, renderer는 V-Ray. 어, 크기는 투케이로 할게요. 그리고 BMP 파일 안 쓰죠. 요즘에 PNG 파일로 하겠습니다. 어, DirectX로 놓고 어, send current, send all 하셔도 되고 send current 하셔서 예, 보냅니다. 보낸 다음엔 얘를 끄세요. 어, 왜냐하면은 어, 이게 켜져 있으면 컴퓨터마다 다를 거예요. 아마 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거 사무실에서 설치할 수는 없고 예, 불법이라 집에 뭐 컴퓨터가 두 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모르겠는데 켜놓으면 얘가 먹통, subsphere가 먹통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자, Max로 돌아옵니다. Max에서 M 누르시면은 Slate Material, 그죠? 이렇게 에스엠이라고 그래요. 보시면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오른 버튼 누르시고 Assign Material to Selection 해서 재질을 한번 렌더링을 한번 해봅니다. 입혀졌죠? Unhide. 저는 어, Max Start 파일로 해가지고 V-Ray Light하고 plane을 미리 만들어 놨어요. 예, 할 때마다 뭐 render 테스트 할 때마다 귀찮아서 예. 그대로 들어오죠. 그대로. 뭐 그죠? 예, 환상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끄고 이번엔 재질 한번 바꿔볼게요.
서페에서 아까 요 어떤 재질 있죠? 얘를 딱 클릭하셔서 켜놓고 다시 그대로 Send Current 들어갑니다. 또 꺼요. 다시 Max로 돌아와서 얘를 다시 assign을 해야 되겠죠. 그죠? 오른 버튼 아니면 여기 있죠? 여기 assign. 어, 요 object 선택이 안 돼 있네요. 네. 선택하고 여기 보시면 assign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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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요. 여기서 오른 버튼 assign material to selection 하면 안 보이죠? 화면에서는 안 바뀌죠. 렌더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뀌죠. 그죠? 예, 실시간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예. 서페하고 Max, 서페를 사용하면 필수적으로 꼭 필요한, 우리 어떻게 수작업으로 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들을 다 이렇게 재질을 이렇게 보내서 요 폴더로 보내서 얘를 자동으로 연결시켜주는 plugin이 어, Substance Painter, Substance Painter Live Link라는 plugin이 되겠습니다. 요거 가지고 좀 더, 어, 좀 다양한 어, 텍스처 여러 개가 입혀지는 경우, 예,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까지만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